자, 긴 소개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원혜영 후원회장님 모시고 축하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어, 제가 지난 이십 대 국회로, 어, 의정활동을 마치고 은퇴했습니다만, 그동안에 당신이 국회의원으로 잘한 게 뭐 있냐고 얘기할 때 제일 먼저 하나 꼽는 게, 언제까지 우리 국회가 몸싸움의 전장이 되는 걸 방치할 거냐. 정말 대화 타협으로, 어, 문제를 풀자. 그래서 소수 세력에게 필리버스터를 허용해서 마음껏 국민에게 호소할 수 있게 하고, 그 대신 몸으로 저지하는 건 막고 하는 국회 선진화법을 제가 원내대표 때, 어, 주도했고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는데, 거기에 정말 모든 걸 기획하고 운반하고 챙긴 저의 동지가 바로 우리 허영일 후보입니다. 정말, 어, 자랑스러운, 어, 기억으로 생각하고 있고, 우리 여러분들이 우리 허영일 후보 꼭 당선시켜 주시면 제가 허영일 후보한테 받은 도움에 대한 보상으로 정말 우리 동작구 발전에 아주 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제가 개인 자문역을 하겠습니다. 시민들 여기 오실 때 버스 타고 오신 분들 많으실 텐데, 버스에 육십 다시 일 번 버스 세정거장 앞 도착, 이거를 대한민국에서 최초로, 전 세계에서 최초로 상용화하고 전 세계에 확산시킨 사람이 바로 접니다. 제가 이천일 년에 부천시장을 중간에 하면서 버스 도착 시간 안내 시스템을 실용화하고 전면 도입했고, 서울시가 사 년 뒤에 도입을 해서 지금 전 세계 시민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만, 이렇게 지방자치야말로 골목골목이, 마을마을이 보이지 않는 보물의 보고입니다. 눈을 뜨고 시민의 입장에서 시민과 함께하는 자세면은 찾아지는 보석들이 많습니다. 그 일을 정말 잘할 사람이 우리 서영, 허영일 후보입니다. 어, 빛나는 동작, 정말 아주 살맛나는 동작 함께 만들어 주시는데 허영일 앞장 세워서 크게 도와주시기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